Like a spotlight, the water hits me. Ran it extra cold to shake the words from my mouth. Though I know that no one's listening.
안녕하세요. 캐나다 요리하는 곰 Eddie입니다. 오늘은 공항 픽업 요청이 있어서 가는 길인데요. 가는 김에 공항에서 무료로 기다리는 곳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다들 공항에 가시면 도로가에서 정차를 오랫동안 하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경찰이 제재를 하거나 경비가 눈치를 주니까 오래 못 있더라고요. 요금을 부과하는 주차장에 두고 언제 나올지 모르는 친구를 기다리기에는 가격이 조금 부담될 때가 있더라고요. 가격표가 여기 있긴 한데 한번 보시고 온라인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삼십 퍼센트가 싸긴 한데요. 아무래도 차에서 기다리는 게 낫겠죠. 정말 추운 눈이 오는 겨울 아닌 이상은 오늘 제가 추천하는 장소에서 기다리면 좋을 듯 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고속도로를 타고 거의 도착했는데요. 도로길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이 살짝 길 수 있겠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공항에서 픽업을 할 때, 어, 물론 주차장에서 기다리면 더 뭐, 뭐 만나러 가고 뭐하고 하고 좋은데, 만약에 조금 가격을 좀 아끼고 싶다 그러면 여기, 어, cell phone pickup이라고 있어요. Parking lot 쪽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어, 좀 더 가요. 그 다음에 아예 지나치셔가지고 가보면 지금 보이시는 간판, 아, 팻말에 보이시는 cell phone waiting area 있어요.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지금 쭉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거기랑 그 지금 방금 도착한 그 도착 area랑 거의 삼 분? 차로 삼 분이면 가니까, 어, 짐을 찾고 계신다고 할 때 말고 짐을 찾았다고 연락을 받았을 때 거의 나올 때쯤 출발하면 될 거예요. 저기 앞에서는 거의 일, 이 분 기다릴 수 있거든요. 여기를 보시면 고가를 건너서요. 꺾은 다음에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보시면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전부 다가 parking area고 그 다음에 무료로 기다릴 수 있어요.
좀 빨리 오셨다 싶으면 어, 절대로 음, 돈 내고 돈 내고 하시지 마시고요. 여기서 기다리셨다가 출발하시면 될 거예요. 이따 출발할 때 다시 찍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출발해 볼게요. 다시 공항 쪽으로 가는 거를. 표지판만 따라가면 되거든요. 아니면 내비를 다시 찍으셔도 되고요. 삼 번 쪽으로 가면 됩니다. 삼 번이 대부분 거기거든요. 대한항공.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지금 밖에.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도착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 왼쪽으로 보이시는 그쪽이 페이하면서 파킹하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사람들 잠깐 많이 기다리고 있죠. 저도 여기서 잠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기는 뿅! 모든 일을 다 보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고고까지.
Thank you!
약간.